어르신 여러분, 제가 조심스럽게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분명히 몸의 절정은 느꼈는데 정작 그 어떤 것도 나오지 않아 허무하고 당혹스러웠던 순간 혹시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서울 강남에서 사십 년간 수많은 남성분들의 깊은 고민을 함께 나누고 해결해온 비뇨의학과 전문의 김소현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남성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지만 누구에게도 선뜻 털어놓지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아오신 드라이 오르가즘, 다시 말해 마른 사정에 대한 것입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육십칠 세 이 선생님의 가슴 아픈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평생을 한결같이 성실하게 공직에 몸담아 오신 분이셨죠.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시작된 몸의 이상한 변화가 그분의 굳건했던 자존심을 송두리째 흔들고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제가, 제가 정말 이상해졌습니다. 부부 관계를 할 때면 분명히 예전처럼 뜨거운 쾌감은 느껴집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그분의 진짜 고통은 그 다음 한마디에서 절절히 묻어나왔습니다. 가장 힘든 건 아내의 눈빛입니다. 관계가 끝나고 나면 아내가 저를 마치 불쌍한 사람을 바라보듯이 쳐다봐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그 눈빛이 제 심장의 비수처럼 꽂힙니다. 우리 시대 남성분들에게 이러한 문제는 단순한 신체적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을 지켜온 남성으로서의 자존감, 그리고 가장으로서의 든든한 자리까지 뿌리째 흔들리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가부장 문화 속에서 살아오신 분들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충격일 수밖에 없죠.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결코 당신의 남성으로서의 생명이 끝났다는 비극적인 신호가 아닙니다. 그저 수십 년간 쉼없이 달려온 우리 몸의 소중한 부품들이 조금 낡고 윤활유가 부족해졌을 뿐입니다. 마치 오래된 현대폰이나 대우 프라이드처럼 말이죠. 그 차들도 적절한 정비와 세심한 관리만 해준다면 여전히 힘차게 도로를 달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몸 또한 올바른 방법으로 보듬어 관리하면 얼마든지 다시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선생님께 비싼 약이나 번거로운 수술 대신 우리 조상들의 전통의학적 지혜와 현대과학의 원리가 절묘하게 만난 다섯 가지 일상 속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마치 우리 할머니들이 손자가 아플 때마다 정성껏 몸을 쓸어주고 마사지해 주시던 그 따뜻하고 믿음직스러운 손길처럼 내 몸을 스스로 정성껏 돌보는 자연스러운 방법들이었습니다.
물론 이 선생님께서는 처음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원장님, 정말 그런 간단한 방법만으로 이렇게 심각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나요? 라고 되물으셨죠. 하지만 정확히 한 달 후 제 진료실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신 이 선생님의 모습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생기 넘치는 혈색이 돌았고 움츠렸던 어깨는 당당하게 펴져 있었으며 무엇보다 그분의 눈빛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얻을 수 없던 진정한 자신감이 넘쳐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흥분된 목소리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정말 기적입니다. 시작한 지 이 주쯤 지나서부터 처음에는 아주 소량이었지만 분명히 나왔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양이 조금씩 확실하게 늘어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정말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예전처럼 아내와 함께 만족스럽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원장님, 저는 다시 태어난 것 같습니다. 다시 진짜 남자가 된 기분이에요. 이 선생님의 이야기가 그저 한 사람만의 특별한 경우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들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으신 분들의 이야기는 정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당신도 충분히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할 뿐이고 진정한 남성의 힘은 단순히 몸의 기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며 보살피려는 굳건한 의지에서 샘솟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이제 더 이상 값비싼 약이나 정체를 알 수 없는 건강식품에 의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직 당신의 일상 속에 아주 간단하게 녹여낼 수 있는 다섯 가지 습관만으로 메마른 당신의 샘을 다시 촉촉하게 채우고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게 해줄 기적의 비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당신의 몸속 멈춰버린 공장을 다시 힘차게 돌리고 메마른 샘을 다시 풍요롭게 채워줄 제가 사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완성한 가장 안전하고도 확실한 다섯 가지 기적의 루틴을 정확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치료법이 아니라 당신의 몸 스스로를 치유하게 돕는 자연의 지혜가 담긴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우리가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정액이 과연 우리 몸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왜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는지 그 원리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액이 고환에서 바로 만들어지는 것으로 오해하시곤 합니다. 아닙니다.
정액은 사실 아주 복잡하고 정교한 과정을 거쳐 여러 기관의 유기적인 협력으로 만들어지는 우리 몸의 정말 귀한 생명수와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정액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마치 전통 막걸리를 빚는 양조장과도 같습니다. 가장 먼저 고환이라는 쌀 창고에서 정자라는 이름의 싱싱한 쌀을 수확합니다. 그리고 이 쌀을 정낭과 전립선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발효통으로 보냅니다. 정낭이라는 발효통에서는 과당이라는 달콤한 누룩을 공급하여 정자들이 힘차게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주죠. 그리고 전립선이라는 발효통에서는 구연산과 각종 효소들을 적절히 섞어 정자들이 안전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조성해줍니다. 이렇게 두 발효통을 거쳐 만들어진 액체들이 한데 합쳐져 비로소 우리가 알고 있는 정액이라는 최종 막걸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정액 양조장에도 다섯 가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양조 설비의 노후화입니다. 다시 말해 고환과 전립선이라는 핵심 발효통의 기능이 현저히 저하되는 것이죠. 수십 년간 쉼없이 일해온 이 발효통들이 낡고 녹슬어 예전처럼 힘차게 막걸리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혈류 공급의 부족입니다. 바로 남성 호르몬의 감소를 의미합니다. 남성 호르몬은 이 양조장의 모든 생산 라인을 총괄 지휘하며 가동시키는 총감독과도 같습니다. 이 총감독의 힘이 약해지니 양조장 전체의 생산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세 번째 문제는 전력 공급의 불안정입니다. 즉, 혈류 장애를 말합니다. 양조장을 원활하게 돌리려면 전기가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이 전기를 공급하는 전선, 다시 말해 혈관이 낡고 좁아져 막혀 있으니 양조장이 제대로 돌아갈 리 만무합니다. 네 번째 문제는 통신선의 오류입니다. 이는 신경 반응 저하와 만성 스트레스의 문제입니다. 우리 몸은 극심한 긴장 상태나 싸움 또는 도망 반응을 보일 때 생식 기능처럼 당장 급하지 않은 양조장의 가동을 일시적으로 멈춰버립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마치 이 양조장의 전원 스위치를 강제로 꺼버리는 것과 같은 작용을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제가 얼마 전 만났던 한 노년의학 전문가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평생을 노화와 남성 건강의 상호 관계만을 깊이 연구해 오신 최정수 박사님이신데 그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 원장님, 많은 의사들이 드라이 오르가즘을 단순히 노화의 한 과정으로만 치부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주 위험한 생각이에요.
이것은 단지 성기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액이 마른다는 것은 전립선, 혈관, 호르몬, 신경계에 이르기까지 남성 건강을 든든히 지탱하는 모든 시스템이 동시다발적으로 무너지고 있다는 강력한 전신 쇠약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정말이지 정확합니다. 다섯 번째 문제, 그리고 어쩌면 가장 충격적이고 무서운 문제는 바로 역행성 사정입니다. 이것은 사정을 할 때 정액이 정상적인 통로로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거꾸로 방광 안으로 역류해버리는 현상입니다. 마치 막걸리가 당연히 흘러나와야 할 출구를 놓치고 엉뚱한 다른 통로로 새어나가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비로소 이해가 되셨습니까? 드라이 오르가즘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속 정액 양조장이 멈춰 서고 있다는 당신의 몸 전체가 보내는 가장 강력하고도 위급한 경고 신호인 것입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명확한 해결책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적의 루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냉온 자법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전립선과 회음부의 혈액순환을 극적으로 개선시켜주는 가장 강력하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혈관 체조입니다. 마치 우리 조상들이 혹한의 겨울, 따뜻한 온돌방에서 밤을 보내다 새벽녘 찬 기운을 맞으며 몸을 단련했듯이 온도 차이를 이용한 지혜로운 자연 치료법이죠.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을 담은 대야와 차가운 물을 담은 대야를 준비하십시오. 먼저 따뜻한 물에 삼 분 동안 엉덩이를 담근 후 바로 차가운 물에 일 분 동안 담그는 과정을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따뜻한 물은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피가 모이게 하고 차가운 물은 혈관을 힘있게 수축시켜 피를 온몸으로 힘차게 뿜어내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 루틴은 회음부 두드리기입니다. 회음부는 항문과 고환 사이에 위치한 남성 건강에 있어 아주 중요한 핵심 부위입니다. 이곳에는 남성의 성기능과 직결된 수많은 신경과 혈관이 밀집해 지나갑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이 회음부 부위를 손바닥으로 가볍게 통통통하고 백 번 정도만 두드려 주십시오. 이는 마치 잠들어 있던 신경들을 노크해서 깨우고 정체되어 있던 기운과 혈액의 흐름을 다시 활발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놀랍도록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마치 우리 어르신들이 어깨가 뻐근할 때 손주들에게 시원하게 좀 두들겨 달라고 하시던 것과 같은 이치죠. 세 번째 루틴은 감각 회복 훈련입니다. 이것은 매우 민감하지만 동시에 너무나 중요한 훈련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오직 사정이라는 결과만을 위해 급하고 때로는 기계적인 자극에만 몰두하곤 합니다.
오늘부터는 사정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지 마십시오. 대신 당신 몸이 느끼는 미묘하고 다양한 감각 그 자체에 온전히 집중하는 훈련을 시작하는 겁니다. 네 번째 루틴은 아침 햇살 속 산책과 계단 오르기입니다. 아침 햇볕은 남성 호르몬이라는 활력 공장을 힘차게 가동시키는 가장 강력한 천연 스위치와 같습니다. 하루에 단 십오 분이라도 햇볕을 쬐며 기분 좋게 걸어보십시오. 가능하시다면 계단을 오르는 작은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루틴은 활력의 보석들을 챙겨 먹는 것입니다. 바로 굴, 호박씨, 바나나, 삶은 달걀, 그리고 두유입니다. 이 음식들에는 정액의 중요한 원료가 되고 남성 호르몬의 생성을 적극적으로 돕는 아연과 아르기닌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다섯 가지 방법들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으신 분들이 정말 수없이 많습니다. 처음 소개해드렸던 이 선생님께서는 얼마 전 환하게 웃는 얼굴로 아내분과 함께 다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기쁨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원장님, 제 몸에 다시 자신감이 생기니 세상 모든 일에 다시금 의욕이 샘솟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자신감입니다. 오늘부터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당당하게 말해 주십시오. 나는 건강하다. 나는 강하다. 나는 여전히 남자다. 값비싼 약 한 알이 주는 일시적인 자신감이 아니라 당신의 진심 어린 노력으로 되찾은 진짜 자신감이야말로 당신 안의 남성성을 가장 강력하게 일깨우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당장 나이 탓이라는 변명을 과감히 버리고 당신의 몸을 다시 활력 넘치게 되살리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드시겠습니까? 더 이상 주저하거나 미루지 마십시오. 당신의 몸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현명하고 용기 있는 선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진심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께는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전해드리고 댓글을 통해 소중한 개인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아낌없이 공유해주세요. 홀로 말 못할 고민으로 힘들어하고 계실 많은 분들에게 분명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댓글창에는 오늘부터 내 몸의 주인이 되겠습니다라는 힘찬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는 큰 용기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나이와는 전혀 상관없이 언제까지나 자신감 넘치는 진정한 남성으로 우뚝 서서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다음에 또 기쁜 얼굴로 만나요. 감사합니다.